예배 우리 김민기 목사님, 우리 지금 우리 교회 홈페이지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만들었습니다. 우리 도움을 주시고 계시고 또 여러 가지 미디어 사역에 이제 계속해서 우리랑 동역하고 계시는 목사님이신데 서울에서 어제 늦게 도착하시고 저희 홈페이지 일 때문에 같이 작업하고 여기서 주무시고 <laughs> 오늘 예배 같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민기 목사님, 저 그 갈보리 교회 청년부 제가 다닐 때 그때 후배시고요. 우리 그 고영건 목사님하고 같은 교단 카이캄 쪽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아마 좀 친감이 있으실 겁니다. <laughs> 같은 교단이셔서. 카이캄에서 안수 받으시고요. 지금 용인에서 지금 이제 목회하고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것 잠깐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고 했을 때 그 거하신다라는 것이 단순하게 그냥 뭐 머물렀다 이라는 의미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게 스케노라는 단어라 그랬습니다. 헬라어로 스케노라는 단어의 의미는 뭐냐 하면 성막을 치다, 장막을 치다, 회막을 치다 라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의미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려면 성막이 뭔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제 간단하게 성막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첫 번째 성막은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을 갖추어서 이렇게 가게 되었을 때 그 진영의 중앙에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은 이 펜이 없어서 제가 못 해드리는데 제가 어제 사왔습니다. 이게 성막이 있으면, 성막이 사실 이렇게 생기지 않았죠. 네모 이렇게 생겼죠. 성막이 있으면 여기 주변에 레위 지파가 둘러치고요. 레위 지파가 둘러치고 여기에 세 지파씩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을 또 위에다 잡아놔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영을 갖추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을 갖추어서 이렇게 출애굽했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막은 어디에 있었던 거죠? 중앙에 있었던 거죠? 중앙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성막은 누구를 상징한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 성막의 모든 재료나 모든 성전 기물이나 이 모든 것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 12지파는 무엇을 상징한다 그랬죠? 교회. 오늘날의 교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중심이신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통치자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 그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하신다고 하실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으로 거하신다라는 것, 우리의 왕으로 거하신다는 것, 우리의 통치자로 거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 거하심에라는 단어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두 번째 성막에는 뭐가 있냐면 율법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돌판을 주셔서 율법을 새기시고 주셨는데 그 돌판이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 안에 들어가 있었죠. 그럼 율법은 뭡니까, 여러분? 율법은 지켜야 되는 겁니까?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겁니까? 율법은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지켜야 되는 거죠? 지켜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도 막 율법은 나쁜 거다, 나쁜 거다라는 것을 인식이 잘못되어 있어요. 율법은 좋은 거라 그랬죠. 율법은 좋은 것입니다. 근데 율법을 잘못 사용하면 나쁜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율법은 사실은 다 지켜야 돼요. 율법은 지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지킬 수 없죠? 우리는 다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한계를 봐야 되는 거라 그랬죠? 우리는 절대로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존재로 우리는 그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모든 인간들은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 실패했어요. 실패해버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율법의 주인은 누구죠? 율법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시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는 것은 말씀 자체는 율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의 주인, 율법의 주인, 또 율법의 창시자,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 율법이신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신 거죠? 율법을 다 지키셨어요? 못 지키셨어요? 예수님의 삶 자체가 율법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 자체가 율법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다 성취하셨습니까? 맞아요? 다 지키셨나요?
아멘.
네, 다 성취하셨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다 실패했던 것들을 예수님이 다 뭐 하시는 거예요? 회복시키시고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예수님께서 이루어내신 이 율법의 성취, 하나님의 의, 율법의 의를 누구에게 전가시켜 주시는 거예요? 바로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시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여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의미 두 번째 의미는 뭡니까? 예수께서 이루신 율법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시겠다, 은혜로 전가 주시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막에서는 뭘 했죠? 성막 안에서 무엇을 행했죠? 무엇을 드렸잖아요. 제사를 드렸죠? 제사. 무슨 제사? 희생제사를 드렸죠? 희생제사. 희생제사가 뭐죠? 제물을 갖다 바치는 거잖아요. 그죠? 거룩하고 순결하고 흠없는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 죄를 이 제물에게 전가시키는 제사를 드린 게 희생제사잖아요. 그죠? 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왜 오셨습니까? 아까 첫 번째는 뭐였어요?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시고, 두 번째는 율법의 의를 성취하시고, 세 번째는 뭡니까? 우리의 희생제물이 되기 위해 오셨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것은 희생제물로 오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우리 모든 죄를 다, 그러니까 좋은 것은 주고, 그죠? 율법의 의, 좋은 것은 다 주시고 나쁜 건 다 가져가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네? 그렇게 그것 때문에 스케노, 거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거룩하고 흠없는 그 어린 양의 모습으로 우리의 희생 제물이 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막의 이제 네 번째는 뭐죠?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었습니다. 성막은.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진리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인간들은 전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지도 못하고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는데, 요한복음 앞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는데 그 빛을 사람들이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알아보지 못했죠? 예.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당신의 삶으로 그 빛을 비춰주시고 이 비추는 이 빛이 비춰지는 것을 우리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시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라고 돼 있죠. 예? 그러면서 뭐라고 뒤에 나와 있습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그의 영광을 보게 되었을 때 그 우리라는 존재는 누구죠? 우리. 우리는 택함받은 백성입니다. 택함받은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됨으로 우리가 뭘 했다는 거예요? 영광을 보게 됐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절대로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 받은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는 자들에게 그 하나님의 빛을 비추시게 될 때, 당신의 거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게 될 때 우리가 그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선택이 아니에요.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회심하는 장면을 한번 보실까요? 사도행전 9장 3절 7절 제가 드렸죠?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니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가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다가 서 있더라. 아멘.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빛이 나타났는데 같이 가던 사람들 중에 아무도 그 빛을 보지 못했고요. 누구만 봤어요? 사울만 봤어요. 바울만 봤단 말입니다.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세상 사람들에게 빛을 제시해주고 이 빛을 선택할 거냐 안 할 거냐 이게 아니에요. 빛을 다 보여준 다음에 에? 너가 선택할 거니? 이 빛을 선택할래? 아니면 안 할래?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에게만 이 빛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선택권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는 그 빛이 보이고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그 빛이 보이지 않는 거란 말입니다. 성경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요. 왜 믿음의 조상입니까? 아브라함이. 여러분, 아브라함의 일생을 보시면 아브라함의 일생을 닮고 싶어집니까? 네? 여러분들은 아브라함과 같은 남편을 얻고 싶으십니까? <laughs> 아브라함이 자기 부인을 두 번이나 버렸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성분들에게 아브라함은 최악의 남편이에요. 최악의 남편. 그 상황에 따라 언제라도 자기 아내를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러한 존재였단 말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실수투성이었단 말입니다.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 그리고 아브라함이 처음 하나님께 택함을 받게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고 있었어요? 아니, 모르고 있었어요. 그냥 우상을 섬기는, 우상을 만들고 있는 아버지 밑에서 우상을 뚝딱거리며 만들고 있었던 존재였는데 불현듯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너를 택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강권적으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는 거예요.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떤 존재로 만드냐 하면 100세에 낳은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지, 아브라함 스스로가 그 믿음이 자기 스스로 내가 믿음을 강화해야지, 내가 믿음을 더해야지 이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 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좀 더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에스겔서 37장 11절에서 14절 마른 뼈에 관한 말씀인데요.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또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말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마른 뼈에 대한 말씀이죠. 마른 뼈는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온 족속, 그러니까 우리예요. 우리 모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른 뼈라는 뼈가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건가요? 마른 뼈가? 마른 뼈가 그냥 뼈가 아니고 마른 뼈예요. 마른 뼈. 네? 전혀 생명력이 주어질 수 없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게 바로 마른 뼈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마른 뼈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막 부르짖어서 구원을 받아요? 지금? 아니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오셔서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당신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이 마른 뼈를 살려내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날 자꾸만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에 있어서 인간들이 무언가를 보탤 수 있다고 자꾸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 마른 뼈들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마른 뼈가 뭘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마른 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살지 죽을지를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마른 뼈는. 마른 뼈는 그냥 뭐예요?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 죽어있는 상태, 그들에게 무엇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마른 뼈를 내가 살릴까 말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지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살리겠다 하면 살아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이 그냥 내버려 둬야 되겠다 하면 그 마른 뼈는 그냥 마른 뼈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다 마른 뼈의 상태예요. 누구도 생명력이 조금이라도 붙어 있어서 자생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 마른 뼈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어떠한 은혜를 입는 거예요? 살아나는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살려내시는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의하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살아나고 있는 그 은혜를 지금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3절을 보세요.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있는데 마른 뼈가 살아난다는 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지금 이 에스겔서 37장 13절에서는 살아난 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 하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살아나서 여호와를 알게 된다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 아예 살아났다는 표현은 아니에요. 그냥 여호와를 뭐 한다고요? 알리라. 알게 된다는 거죠. 알리데이아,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 알리데이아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호와를 진리로 알게 되는 거예요. 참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른 뼈는 어떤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가 마른 뼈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구원, 우리가 착하게 살아서 열심히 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내가 도움이 돼야지. 그거 하나님을 알고 있는 겁니까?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거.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합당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 그랬죠? 그게 대표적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뭐 한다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뭘 지고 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누굴 따라가요? 예, 주님을 따라가는 모습으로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 은혜 받았어. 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았어 하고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가면 그건 뭐죠? 은혜를 안 받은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는 자기를 부인하기 위하여 힘쓰고 몸부림치게 돼 있는 거죠. 자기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늘 몸부림치게 돼 있는 거죠. 나 구원받았으니까 괜찮아 하면서 그냥 넉넉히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잘 보면 모든 사람들은 다 마른 뼈예요. 예수님 빼고는 다 마른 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당신의 열심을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구원 이렇게 되는 것이란다. 너희들이 뭔가를 해서 얻는 게 아니라 다 나의 열심으로, 나의 의지로 너희들이 구원받게 되는 것이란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람의 상태에 상관없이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죽을 죄인, 우리는 너는 좀 죄가 많아, 너는 좀 죄가 적어. 우리는 이 죄라는 것도 물리적으로 양으로 판단하려고 하는데, 예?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도찐 개찐입니다. 다 똑같아요. 예? 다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그 죄의 상태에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죄인이니까. 하나님께서 택하, 너는 좀 거룩하니까 내가 은혜 베풀어 줄게. 너는 못됐으니까 내가 은혜를 베풀어 주지 않을래. 이게 아니라 어찌됐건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상태에 상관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둘째, 은혜는 사람의 공적과 상관없이 베풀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뭔가를 많이 해서 하나님 앞에 많이 해서 어떤 자격을 갖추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내는 게 아니라, 예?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은혜는 사람의 책임과 의무, 갚음을 조건으로 붙여서 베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야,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 베풀어 줄 테니까 너는 이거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은혜를 입게 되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입게 되면 반드시 그 은혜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이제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은혜를 입으면, 따라하시겠습니다. 은혜를 입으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된다.
은혜를 입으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된다.
예.
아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은 누굴 닮아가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주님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닮아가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그래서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랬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뭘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람들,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예수님이 친히 삶으로 보여주셨잖아요. 그게 십자가였잖아요. 그죠? 십자가. 십자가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십자가 진다는 거 뭐라 그랬죠? 이게 은혜를 짊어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하니까 우리는 뭐 세상에서 뭐 고통을 짊어매고 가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그 은혜, 하나님의 나라의 것들이 이 땅에서는 다 뭐예요? 십자가라니까요. 네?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을 <laughs> 들밀어내고, 예? 겉옷을 빼앗아가면 속옷까지 내어주는 게 은혜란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게 이 땅에서는 뭐처럼 보여져요? 고난처럼 여겨지죠? 왜 고난처럼 여겨질까요? 예? 왜 고난처럼 여겨집니까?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의 차이는 뭐라 그랬죠? 하나님 나라는 1이라는 숫자로 통용됩니다. 하나예요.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 하나님 속에 그 하나님이라는 분과 나라는 존재가 따로 떨어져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분과 예수님이 떨어져 있어요? 아니죠. 하나님이라는 분과 성령님이 떨어져 있어요? 아니죠. 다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무슨 선언을 하세요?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너와 나도 너희와 나도 뭐가 되기를 원하신다 그래요? 하나가 되기를 원하신다 그러죠. 그러니까 천국은 하나죠. 근데 이 세상은 뭐죠? 이 세상은 하나가 아니잖아요. 둘, 셋, 네 개잖아요. 나라는 하나가 있으면 다른 존재는 둘이고 셋이고 넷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나라는 존재를 위해서 이 둘, 셋, 넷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게 사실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이 나라는 존재, 그 나라는 유일한 나 하나라는 존재를 위해서 살아가죠. 그죠? 자기중심적으로. 맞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유일하게 자기 스스로가 하나이면 이 하나가 뭐예요? 하나님. 자기가 하나님이 되는 거지. 이게 이 세상의 가치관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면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나라는 존재를 분리시켜서 다른 존재들과 분리시켜서 그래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로 살아가면 안 되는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주님 안에서 하나. 그죠? 그게 바로 뭐냐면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예수님을 닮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런 삶을 사신 거예요. 자기라는 존재를 완전히 삭제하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서 사신 거예요. 그러므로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들 안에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그 은혜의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떠한 존재로 살아야 할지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부어 주옵소서. 말씀의 은혜를 더욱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시시때때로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고자 할 때마다 그냥 그러한 우리를 방치하지 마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한번 부르짖고, 주님, 하나님의 은혜에 갈급한 자입니다. 주여, 저를 버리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로 저를 부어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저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저의 인생 속에 개입하여 주시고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 여기 우리 김민기 목사님, 우리 지금 우리 교회 홈페이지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거의 이제 만들었습니다. 우리 도움을 주시고 계시고 또 여러 가지 미디어 사역에 이제 계속해서 우리랑 동역하고 계시는 목사님이신데 서울에서 어제 늦게 도착하시고 저희 홈페이지 일 때문에 같이 작업하고 여기서 주무시고.